네, 안녕하세요. 영주적십자병원 내과과장 김경호입니다. 영주시노인복지관 회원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코로나19 감염이 현재까지 지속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으로 나타나는 증상은 주로 발열, 기침, 후각 및 미각의 상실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바이러스는 비말 및 접촉을 통해서 감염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거리 유지하기, 즉 사회적 거리두기가 중요하고요. 외출 시에는 마스크 착용이 필수겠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외출 자제, 손 씻기, 기침 예절 및 환기가 중요하고 밀폐된 시설, 밀집, 또 밀접된 그런 시설은 회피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면역이란 우리 몸을 침투하는 미생물, 세균, 바이러스 등에 싸우는 세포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예방주사입니다. 영국의 에드워드 제너가 천연두 백신을 만들었는데요. 여기서 백신의 뜻은 소라는 뜻입니다. 소의 천연두를 사람에게 주사했더니 사람에게 걸리는 천연두가 매우 줄었습니다. 여기에서 사람에게 천연두에 대한 면역이 형성된 거죠. 백신은 살아있는 병균, 약화된 병균 또는 병균의 일부의 구성 성분을 우리 몸에 주사하여 면역세포를 증대시키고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양한 예방접종이 있는데요. 파상풍, 디프테리아, 백일해, A형 간염, B형 간염, 폐렴 구균, 대상포진, 독감, 그리고 수두, 일본뇌염, 장티푸스, 콜레라 등이 있습니다. 좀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파상풍, 디프테리아, 백일해 이런 거는 64세 이하 성인에서 투여할 수 있고요. 10년마다 추가 접종 필요합니다. 가임기 여성 같은 경우는 임신 전, 임신 27주에서 36주 또는 출산 직후 접종이 가능합니다. A형 간염은 1차 접종 후 6개월에서 12개월 후에 2차 접종까지 필요하고요. 폐렴구균은 65세 이상 성인에게 투여하게 되겠습니다. 대상포진은 평생에 1회 접종으로 충분하고요. 독감은 매년 예방접종이 필요합니다. 네, 환절기에는 일단 체온의 급격한 변화, 그리고 또 스트레스, 또 미세먼지 이런 것들에 의해서 면역력이 감퇴된다고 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급격히 바뀌는 날씨에 적응하려면 피부, 근육, 교감신경 등 여러 기관이 에너지를 과다하게 소모하게 됩니다. 그러면 면역세포에 제공되는 에너지의 양이 감소하게 되죠. 그럼으로써 면역력 감퇴를 일으키게 되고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신장 근처에 면역력을 조절하는 부신에서 코티솔 또는 DHEA 같은 호르몬을 분비하여 에너지 소모가 더욱 증가하게 됩니다. 미세먼지 입자는, 우리 미세먼지라 하면 100만 분의 1m 정도의 크기, 10마이크로미터라고 하는데요. 그런 아주 작은 입자인데요. 이게 몸속 깊숙한 곳까지 침투해서 배출도 잘 되지 않습니다. 이 미세 입자는 활성산소를 증가시켜 면역세포 사멸을 초래하게 돼서 면역력 감퇴를 일으키게 됩니다. 네, 생활 속에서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 손 씻기 등을 통한 개인 위생 철저, 적정 체온 유지 및 적절한 실내 습도 및 온도 유지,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단백질, 무기질, 비타민 섭취가 중요하겠습니다. 네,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이라고 첫 번째 말씀드렸는데요. 몸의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30분 이상 땀이 살짝 비칠 정도, 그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매일은 아니어도 일주일에 3회 정도 규칙적으로 운동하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또한 하루 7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면 중요합니다. 규칙적으로 자고 일어난 습관 들이는 게 좋고요. 잠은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고 새로운 에너지를 축적해 면역력을 키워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저녁 11시부터 새벽 3시까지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멜라토닌 호르몬 또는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시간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찍 잠자리에 들고 일찍 일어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손 씻기를 통한 개인 위생도 중요한데요. 손만 제대로 씻어도 세균, 바이러스에 의한 질환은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질병의 70% 정도가 손을 통해 전염된다고 합니다.
외출 후 귀가했을 때, 음식을 먹기 전 또는 애완동물 만지기 전 손 씻는 습관을 꼭 습관으로 들여야겠습니다. 손을 씻을 때는 비누를 사용해 손가락 사이나 손톱 밑까지 섬세하게 살펴서 20초 이상 꼼꼼하게 씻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발열, 기침, 콧물, 인후통 같은 호흡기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마스크 착용하시고 눈, 코, 입 주위는 자주 만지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마스크 쓰기, 기침 시에 옷소매를 이용해서 이렇게 기침하는 습관, 이런 기침 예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적정 체온 유지를 하기 위해서 중요한 건요, 일교차가 10도 이상 벌어지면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체온 유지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우리 몸의 적정 체온은 36도 5부에서 37도 선에서 신진대사에 관여하는 효소들이 가장 활발하게 움직여 면역체계가 제대로 작동되게 됩니다. 따라서 외출할 때 얇은 옷을 여러 벌 겹쳐 입어 온도 변화에 적절히 대응해 자율신경계에 과도한 스트레스를 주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모자나 스카프, 마스크, 목이 긴 양말을 착용하여 외부로 노출된 신체 부위에 열 손실을 최소화해주면 좋겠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실내의 온도는 18도에서 22도, 습도는 50도에서 55도 정도를 유지하는 게 좋고요. 네, 충분한 수분 섭취 또한 중요합니다. 하루에 1.5에서 2리터 정도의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 점막이 건조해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게 좋고요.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생강차나 모과차, 홍차 등 따뜻한 성질이 있는 차를 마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오늘 코로나19와 면역력 증진 방법에 대한 영주적십자병원 김경호 내과 과장님과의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네, 가을이 점점 깊어지고 추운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방접종 및 규칙적인 생활습관, 운동, 따뜻한 물과 차, 그리고 균형 잡힌 식단으로 여러분의 면역력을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